쪽. 어, 이쪽 못 가고. 어, 여기 또 파워 전력 때문에 못 가고. 음, 이쪽인가? 열 수 있나 지금? keycard가 필요하대요, 이쪽은. 야, 문 다 잠겨 있는데? 음. 아, 이게 막힌 길. 어, 이쪽이 아니에요. 이쪽이 아니라 map, map, map. 오케이. Map 업데이트. 어, 이제 정확해졌네. 일로 가서, 어, 이제 알았습니다. 어, 들어오신 분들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음. 어, 잠깐만. 음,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건 숨는 곳이고, 어, 숨는 곳이고, 이거 혹시 밑에 혹시 갈 수 있는 구멍 같은 게 또 있나? 어, 저쪽은 아까 왔던 길이죠? 왔던 길이고, 네, 일로 한번 그냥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여기 아까 내가 <laughs> 아니, 길을 헤매고 있어. 이제 열리나? 어. 아, 이제 열리네요. 됐다, 됐다. Good, good. 뭐 이렇게 또 어두워.
Let's work together, huh? Mutual benefit.
음, 절로 가는 거예요?
Keep moving. The area you're in was for our more unstable patients, those who had trouble adapting to deep space.
Just tell me where to go, Coleman.
Tragic cases. Don't worry, they're all long gone.
음, 일로 가면 돼요.
That's right. Along that corridor.
여기? 여기야? 이거 해킹하라고? 오케이. 해킹. 어디야? 신호, 어, 오케이, 잡았다. 신호, 신호. 어, 이거. 음, 이거. 이거. 어, 사운드가 무시무시하죠?
You're there. That's Morley's office. The passcode should be in there somewhere.
어, passcode를 이제 찾으래요. 어, access terminal. 여기서 찾으면 되나? Passcode 빨리. 어, 이건 아니고. 어, 아니야.
Have you found the passcode?
음, 일칠공이.
Look, we'll need the physical keycard too. Morley always kept it on him. Find him.
아, 오케이. Passcode 찾았어요. 일칠공이, 일칠공이.
Warning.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Warning.
Relax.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I'm just trying to Find out what that is. You focus on finding that keycard.
<laughs> 어, 감사합니다. 적어주셨군요. 감사해요. 잠깐만, 잠깐만. Quest가 Crisis Stabilization, 아, 이거 Stabilization Unit. Find Doctor Molly's keycard. Keycard, 몰리의 keycard를 찾으래. 근데 몰리의 keycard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 일단 아직까지 움직이는 적은 없어. 동작 감지기 키고 다니까? 야야야, 뭐야? 야야야, 이거 어떡하라고? 오씨. 살살. 아니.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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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치겠네. 일로, 일로 가야 돼. 절로 갔죠. 일단 절로 갔어. 일단 여기 숨을 수 있는 장소 하나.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일로, 일로. 잠깐. 이거 뭐야? 뭐가? 어, 아이템, 아이템.
You are sitting by a river, next to a sturdy bridge. Birds fly above. Imagine your troubles
에일리언이 죽였나봐, 방금 저 승무원.
down that river.
야, 이거 저장한 위치가, 이거 저장을 안 한 지를 한참 돼서 이거 죽으면 난리 나는데. 여기죠? Passcode. 뭐였지, passcode가? 아니, 아니, 다시, 다시. 일칠공이. 오케이. 일, 칠, 공. 동작 감지기에 소리가 들렸었거든요. 삑 소리가 들렸는데 제가 무시했어, 그 소리를. 동작, 이게 동작 감지기를 안 사용하고 있어도 이렇게 소리가 들려요. 근데 그 소리를 났, 났는데 내가 무시했어. 에일리언이 가까이 왔는데. 아.
미치겠다. 음, 일단, 아, 여기서부터 다시야? 어, find 몰리 적을 찾겠습니다. 과감하게. 어, 과감하게. 어, 아까 어, 어떻게, 어떻게 했었지? 이쪽이었나? 음. 아, 이쪽이죠? 아이템. 오케이. 어. 일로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 오케이. Climb. 가자. 야, 잠깐만. 왜 또 동작 감지기가 반응을 해? 아, 뒤에 문 닫히는 소리에 반응한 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아니, 이쪽이지? 이쪽이. 어? 아, 뭔, 무슨 소리가 자꾸 들리니까 되게 불안해. 한 바퀴 돈 거잖아요. <laughs> 한 바퀴 돈 거잖아. 장난 아니야? 어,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어. 아니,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긴장, 어우, 제가요. 제가 원래, 원래 긴장을 좀 잘해, 잘해서, 네, 어우, 좀만 이해를 해주세요.
Let's work together, huh?
너무 긴장이 돼. 게임이 너무 무섭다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Mutual benefit.
아까 여기서 에일리언 튀어나오지 않았나?
Keep moving. The area you're in was for our more unstable patients, those who had trouble adapting to deep space.
Just tell me where to go, Coleman.
Tragic cases. Don't worry, they're all long gone.
어. 이런 건 아이템 아니라 무슨 녹음기고.
No, no, wrong way.
이쪽이 아니래, 이쪽이 아니래. 저장, 저장. 일단 저장. 일단 저장부터. 음, 나중에 꼭 지-, 직접 한번 해보세요. 꼭 해보셔야 돼요. 음, 아셨죠? 꼭, 꼭 해보셔야 됩니다. 정말 재밌어요, 근데. 어, 진짜 구매를 해도 돈 안 아깝습니다.
That's right. Along that corridor.
아, 이쪽으로. 어, 다시, 다시 해킹해서 열겠습니다. 음, 아까랑 해킹이 좀 달라졌죠? 자, 어, 이거, 요거, 이렇게.
You're there. That's Morley's office. The passcode should be in there somewhere.
일칠공이죠? 그래, 근데, 어, 스토리상 확인을 해줘야 되죠?
Have you found the passcode?
어, 찾죠?
Look, we'll need the physical keycard too.
일칠공이.
Morley always kept it on him. Find him.
오케이. 어, 닥터, 어, 닥터 몰리의 keycard를 이제 찾는 거죠.
Warning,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Warning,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Relax. I'm just trying to find out what that is. You focus on
자,
finding that keycard.
Shit.
아까 여기서 에일리언 튀어나왔지? 나오지? 에일리언. 야, 빨리 가. 빨리 가, 임마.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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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에일리언 일로 들어갔단 말이야. 왜 제가 에일리언을 뒤를 쫓, 쫓아가냐면 에일리언 뒤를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장을 하기 위해서죠. 오케이, 저장했어요. 저장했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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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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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덤, 덤비기 뭘 덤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세이브가 저장이 돼 있어요. 저장이 돼 있어. 와, 근데 진짜 놀랐다. 와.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그래도 저장이 돼 있으니까 저 이제 삽질하지 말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방금, <laughs> 방금 잘났다고 저장한 기쁨에 설쳤다가 또 없어. 이 랜덤으로 위치가 바뀌나 봐. 일단 저거 맵. 맵부터 먹고. 와, 미치겠네. 맵 먹고 맵. 맵 업데이트. 오케이. 어, 지금 보면 여기로 가야 되거든요. 여기. 여기로. 근데 에일리언이 길을 막고 있으니까 반대로 가는 거죠. 일로 가는 게 아니야. 일로 가는 게 아니긴 한데, 아, 이쪽이 아니고요. 어. 어. 일로 가는 거죠. 일로. 일로 가야 돼. 일로. 어, 잠깐, 잠깐.
나 난이도가 장난이 아니네. 야, 이거 만약에 저장을 안 해놨으면 뭐야, 들어오자마자 어, 들어오자마자 뒤에 있어. 잠깐만. 오른쪽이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쪽에 있어요. 아, 아, 유다이 엄청 만나네, 이것도. 아, 다시. 아, 일단 목적지도 목적지인데, 아, 또 있어. 이번엔 왼쪽이야. 이 앞이다, 이 앞이다, 이 앞이다, 이 앞이다. 숨을, 숨을, 숨을 만한 데가 있어야 돼. 숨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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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야 돼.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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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있잖아. 저 앞에 있잖아, 저 앞에. 아, 잠깐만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이거를, 아, 근데 제가 포기할 생각은 없습니다. 네. 아, 잠깐, 나가, 나가, 나가. 이제. 갔죠? 잠깐 어디 위로 올라갔나 봐. 내가 가야 할 장소는 이쪽입니다. 네, 이쪽. 어, 이쪽 맞아요. 어? 이쪽이네. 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쪽에서 오네. 근데 저쪽 문이, 어, 잠겨있기 때문에 가기 전에 여기 아이템이 있었죠? 음, 아이템 먹고.
You are in bed. It is warm and someone you love is cooking breakfast downstairs.
어딘데?
You can smell it, and it smells delicious.
어, 이쪽. 온다, 온다. 어, 어, 어. 이쪽에 있어요. 통로에 있어, 통로에 있어. 통로에 있어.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 아, 들켰잖아. 야, 너 총이라도 한번 맞아봐라. 발악이다, 이 새끼야. 발악. 야, 죽어, 임마. 아. 야. 어, 난, 난이도가 장난이 아니구나, 진짜. 와. 어. 그래서, 와서. 자, 자, 자. 자, 열어. 일, 칠, 공, 이. 빨리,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그렇지. 아까 이거 패스워드 입력하다가 뒤에서 저놈한테 찍혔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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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자. 이런 거 맞지? 네. 다른 데다가 지금 한눈 팔 틈이 없어. 어, 여긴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keycard를 찾으면 되는데? Keycard, keycard, keycard. 이 뭐야?
Morley, Morley.
어. 에이 이구, 에이 이일, 에이 이육. 이육 이일 이구. 아, 또 동작 금지기 불 들어온다. 또 왜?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여기 어떻게 해? 여기 피할 데도 없는데? 어? 여기 숨을 데도 없어요. 아니. 맵 업데이트. 아. 뭐지? 어, 비었어, 비었어. 아, 지금 이런 게 문제가 아니야. 빨리 keycard. 어. 온다, 온다. 와, 움직이는 속도 엄청 빨라, 저놈. 어. 온다, 온다. 왔다, 왔다. 방금 발, 발소리 들렸는데?
잠깐만, 내가 있는 곳이, 음, Investigate rooms on 닥터 Molly's rounds. 어, 이 몰리의 방을, 이 닥터의 방을 조사를 하라는 건데 저 에일리언 때문에 조사를 못하고 있어요. 갔나? 아, 바로 옆에 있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온다, 온다, 온다. 나 못 봤어. 에이, <laughs> 바보. 갔죠? 아직 있어. 아, 왜 안 가? 내가 자꾸 이거 동작 감지기 소리를 내갖고 안 가는 건가? 어... 아, 저 골 때리네? 어, 저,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소리 들려, 소리. 아, 진짜 가라 좀. 아니, 아직 있어요. 아니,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 진짜 난감하다. 아, 여기서 지키고 있으면 어떡해. 저, 저 멀리 있다. 오케이, 갔다. 갔다, 갔다, 갔다. 아니, 여길 왜 안 가고 지키냐. 아니, 게임 진행을 못하게 하네, 아주. 아, 아, 나 이 방 뒤져야 되는데, 빨리. 아. 놓고 가는 건 없죠? 어, 놓고 가는 건 없어. 아, 어, 노이즈 메이커도 만들 수 있네요. 노이즈 메이커 하나 만들었고. 설마 이거 만드는 소리에도 반응하나?
어, 누가 이기나 보자. 어, 나도, 나도 게임을 그만둘 생각이 없어. 가, 임마, 가. 어. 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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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이, 이쪽으로 오네, 이번엔? 어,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 아닌데. 어, 아, 여기를 또 조사해야 돼? 여기, 여기? 여기로 가야 되죠, 여기. 그러면, 와, 이거를, 저거 어떻게 가지, 저기로? 왼쪽. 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앞에 있다. 가야 되는 방향에 있네? 어, 나 일로 나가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여기 숨을 데도 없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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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갔어, 갔어, 갔어. 왼쪽, 이번에 왼쪽. 가자, 가자, 가자. 조심해서. 어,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 어서오세요. 저 원래 제 방 채팅창 조용합니다. 네. 네. <laughs> 다들 조용조용하게 구경하시는 방이라서. 아, 어서오세요. 일로 나가서. 어, 채팅창이 조용해도 제가 혼자서 잘 떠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심심하시, 심심, 심심하시진 않을 거예요. 제가 지금 긴장을 해갖고 입도 꼬여. 지금 이 문은 뭐지? 어. 여기 지금 조사하고 그럴 시간이 없는데? 아, 잠겨있어. 어, 왼쪽으로 가는 거 맞죠? 아니, 어디서 문 열리는 소리가 자꾸 들리지? 빨리 가야 돼. 괜히 한 장소에서 시간 끌면 더 위험하죠. 에일리언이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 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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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와, 잠깐만. 이거 저장할 수 있는 공간도 없고, 와. 무조건 숨어, 와, 이거 죽으면 진짜.
이거 완전 숨바꼭질 시작됐어요. 저 앞에 있다. 위로 올라갔죠, 위로. 위로 올라갔어. 이 위에 있네. 위에 있다, 위에 있어. 어, 참, 잠깐만, 잠깐만. 방들을 하나하나 뒤져갖고 키카드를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거 못 쓰죠? 뭐지? 어? 뭐야? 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구나. 화장실. 야. 어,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 어, 잠깐. 잠깐 숨자. 네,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이기도 하고요. 피씨로도 있어요. 피씨로는 한글판이 있습니다. 일단 에이 이십팔은 아무것도 없어요. 기억을 해두겠습니다. 에이 이십팔은 없고, 아, 아까 그 에이 이십일, 이십사, 이십육이었나? 그쵸? 이십, 이십일, 이십사, 이십육 중에 하나가 있을 거야. 어, 이십사, 여기 지금 이십일이란 곳은 없으니까 이십사, 이십육 중에 하나, 하나겠네. 아까 그 칠판에 써 있었죠? 네, 스팀에서 한 이만 원인가에 팔 겁니다. 네. 재밌습니다. 스팀, 스팀에서 받으셔서 한글 패치를 아마 따로 받으셔야 될 거예요. 스팀판은. 잠깐, 잠깐, 잠깐. 바로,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밖에 있어요. 바로 문 밖에 있어. 바로 문 밖에. 저 보이죠? 보이죠? 슬금슬금 움직이는 거 보이죠? 들어왔다. 숨소리도 내면 안 돼요. 숨 참아야 돼. 숨 참아, 숨 참아. 아, 내가, 내가 지금 숨 참을 필요는 없지. 나가라, 임마 좀. 방에 들어와 있어, 지금. 어, 갔다, 갔다, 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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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니, 아직 있다, 아직, 아직, 아직 있다, 아직 있다. 갔다. 이십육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목소리, 목소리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아, 카페에서 보고 오셨구나. 감사합니다. 일단 맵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맵 업데이트를 하고 이십육 번 방으로 들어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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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ycard를 찾아서 여기 빨리 벗어나야 돼. 어떡해. 자, 안 와요. 안 와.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음. 어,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마음에 드셨으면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바로 옆에 있어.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있어. 이십육 번도, 이십육 번도 없어요. keycard가 없었어. 아, 근데 잠깐만, 내가 숨을 참을 필요는 없지. 지금 문 밖에서 왔다 갔다 하나 봐. 어. 아, 왜 안 가니? 바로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있다. 이놈이 천장 같은 걸 타고 다니거든요. 소리 들리죠? 오케이, 갔습니다. 이 방 다 뒤졌나? 어.